현재까지는 참외 수량이 나옵니다. 자, 근데 3월 25일이 짝저짝에 이때 과연 수량이 어떻게 될지. 지금 일찍 정식한 분들이 지금 두분리가 나옵니까? 아직 안 나올 것 같은데. 지금 엇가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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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이 지금 수확되는 것 같은데. 자, 여튼 제 계산상 아직은 수량이 있을 겁니다. 근데 이제 3월 25일을 기점으로 과연 두분리 수량이 나오겠느냐, 그게 이제 문제지. 자, 3월 25일 그리고 4월 10일까지 근 15일에서 20일 요때 시세가 어떻게 될까, 그게 궁금하네요. 자, 뭐 시세는 시세고 우리는 여튼 계속 끌고 가야 돼. 해답이 뭐예요? 해답이 아쉽다 하시면 골물 줘야 되지. 뭐 골물 줘야 돼. 지금 순이 주춤할 때 줘야 돼요. 이래 줘야지 얘들이 따라 붙는데도 지금 골물 안 주면 얘들 따라 안 붙어. 얘들이 그걸 원하는.